우리가 죄를 지을 때를 가만히 보면 배고플 때가 아니라 배부를 때라는 것을 우리가 부인할 방법이 없습니다. 배부, 배고플 땐 오히려 나를 돌아보고, 우리 자녀가 아플 땐 혹시나 내 죄 때문은 아닌지, 어, 뭐가 잘못되면 아, 내가 기도 생활을 게을리한 건 아닌지, 어찌하였든 나를 돌아봄이 끊이질 않는데 일이 잘 되고 애도 잘 풀리고 그러면 마치 자기가 다 잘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되는 것이 우리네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십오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런데 여수룬이 기름짐에 발로 찼도다. 네가 살찌고 비대하고 윤택하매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업신여겼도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돌직구를, 속내를 털어놓으시면서 말씀하시는 것이, 너희가 기름지니까 나를 발로 차버리는구나. 살찌고 비대하고 윤택함에, 계속 그런 얘기를 하셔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너희가 좀 먹고 살만하니까, 너희 배에 기름기 좀 끼니까 너희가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구나, 나를 묵상하지 않는구나, 너희를 돌아보지 않는구나, 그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가만히 보니까 우리가 죄 지으려고 건강 달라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건강하니까 죄를 짓고, 이게 죄 지으려고 물질 달라고 하는 사람은 없는데 이게 여유가 생기니까 죄를 짓고, 이게 참 우리의 어떤 모순되고 아이러니한 그런 모습입니다. 십팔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너를 낳은 반석을 네가 상관하지 아니하고 너를 내신 하나님을 네가 잊었도다. 너를 내셨다라고 할 때 이 히브리어가 읽기도 어려운데 메홀렐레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근데 이 단어가 너를 내셨다 할 때 보통 여자가 아이를 낳을 때 고통스러울 때 이 단어를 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범죄와 배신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 동네 양아치가 죄 짓는 걸 보지 않으시기 때문에, 내가 낳은, 내가 배 아파서 낳은 새끼가 죄 짓는 걸로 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모른 척을 하실 수 없다고 얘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저희 아이들도 그렇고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기를 소망합니다. 예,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오히려 그것이 더 위험한 기도가 될 수 있음을 우리에게 너무 잘 알려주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배부르길 원하지만 배불러서 짓는 죄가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